어, 씨앗 하나. 어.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를 찍을 건데
이걸로 털 키우면 되잖아.
키우고 있어. 어, 됐다. 어, 새끼가 자랐군요.
아, 지하는 없네.
야, 어, 야, 응.
어?
밑에 못 뚫었어?
안 떨었어. 나, 난 닭 키우고 싶은데, 닭.
다,
씨앗으로. 씨앗 열 개 남는데 키울까?
다 키웠어, 이미.
씨앗, 어, 그 닭도?
응, 닭도 한 마리 했어. 어, 됐다.
됐어. 씨앗은, 어, 세 개.
줬어.
혼자 먹어야겠다. 그 철 구워야 되지 않아? 내가 구울게. 아니.
네, 투맨이 애드온입니다.
오대오유, 오대오유.
잠깐 이제 방에 가자.
아, 아, 그래.
아니야, 그냥 이렇게 기다려. 여기가 더 시원해. 철곡, 야, 철곡갱이 만들어.
자.
잠깐, 나 철곡갱이 만들었다. 자연돌 발견!
진짜?
응.
야, 곡괭이.
이렇게 막혀, 막혔는데 갑자기 자연돌 발견했어.
오.
아, 원래.
아니, 어. 음. 와, 엄청 넓어. 나 그거 좀 줘, 횃불하고 그거.
나 없어. 나 지금 빈손이야.
도끼도 없어?
응.
곡괭이, 그, 횃불도?
응.
나 횃불.
갖고 와.
응. 만들어 올게.
어?
만들어. 나무도 몇 개 필요하겠지?
정티나를, 정티나를 속일 거예요.
한 반 정도? 열일곱 개, 열여덟, 스무 개만 같이, 스무 개만. 누가 나 때렸어.
어?
누가 나 때렸어.
누가? 왜 니가, 니, 누가?
몰라. 누가 나 때렸어.
잠깐 빨리 캐자고. 나 철곡갱이 하나 만들었어.
응.
캐자.
나 도깨비.
곡괭이 한 개 줄게, 철곡갱이.
저기 나무. 나무.
맞아.
그 다음에 횃불. 아, 횃불은 내가 달게. 아, 횃불. 타이어다!
어디, 어디?
여기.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여기! 어, 타이어다!
어디, 어디?
여기!
어, 진짜다! 어, 야, 다이아, 다이아 밑에 떨어진다!
어, 내려가. 네, 내려갔으니.
다이아 천국이다. 어, 석탄도 있어!
잠깐만, 횃불 좀 달자. 어, 석탄이다. 어, 다이아다.
오, 이 자연은 좋은데? 여기 앞으로 가니까 또 뭔가 큰 지하 동굴이 있어.
진짜? 어디? 나 다이아나.
나 다이아 처음 발견해.
난 처음 안 발견해. 옛날에 발견한 적 있어. 나 석탄 좀 캘게.
언제 발견해봤어, 니가?
옛날에. 이거 하다가 발견했어.
어, 다이아다!
또?
어! 일로 와봐!
아니, 내가 캘 거니까 뭐 캐지 마. 석탄 이 정도면 돼.
네. 몰래 카메라 성공.